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국아재입니다. 오늘은 구월 십이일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돼서 죄송합니다. 이곳은 과수원이 아니고 저의 수국밭입니다. 이렇게 소나무 그늘 아래 복숭아 나무가 한 그루 심겨져 있었는데 올해 복숭아가 큰 병충해 없이 이렇게 많이 열려 있습니다. 구월달이라 꽃도 많이 없는데 복숭아와 사과가 꽃을 대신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삽목에 대해서 장마철이라든가 봄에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못 올려서 가을 삽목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노지 수국들 중에서 가지가 위로 쭉쭉 올라와 있는 아이들을 잘라서 삽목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키가 너무 크기 때문에 월동시킬 수도 없고, 또 저희 수국밭은 거의 천여주가 되기 때문에 뭐 월동을 시킬 수도 없습니다. 몇 년 경험에 의해서 이 정화삽들이 월동이 된다 하더라도 내년에 꽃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화삽을 잘라서 삽목해서 내년 봄에 한 송이의 아름다운 수국꽃을 볼 수 있도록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하는 삽수는 정화 부분만 사용해서 삽목을 해보겠습니다. 이 정화 부분이 뿌리도 잘 내리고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빨리 뿌리를 내려서 겨울을 튼실하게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정화만 사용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디는 다섯 마디에서 여섯 마디 정도 좀 길게 잘라서 또 여유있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삽수가 크기 때문에 보통 이 삽목판에 칠십여 주의 삽목이 되는데 한 오십에서 육십 개 정도 삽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삽목토는 상토를 거의 사용했고요. 위에 쪽에다만 모래를 얇게 뿌렸습니다. 이렇게 삽수를 물에다가 하루 저녁 담가 두었다가 삽목을 하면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아마 거의 백 퍼센트 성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러면 한번 삽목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 삼십 도 정도 경사를 주고 꼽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삽목이 끝났습니다. 여러 마디의 크고 싱싱한 삽수를 이용해서 삽목을 하니까 삽목판이 꽉 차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삽목하는 것은 여기가 중부지방이고 이렇게 노지에서 정화삽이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이렇게 삽수로 사용해서 꽃을 키워서 내년 봄에 꽃을 보려고 이렇게 삽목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 꼭 봄이나 장마철에만 삽목하는 게 아니니까요. 주위에 있는 수국들을 삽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도 영상은 자주 올리지 못했지만은 여러가지 꽃나무들을 이렇게 삽목해 봤습니다. 조팝나무도 장미조팝, 공조팝, 그리고 목수국도 좀 하고요. 일반 수국도, 또 장미도, 떡갈잎 수국도 이렇게 삽목을 이렇게 해봤습니다. 저는 하우스도 없고 이렇게 소나무 그늘 아래다가 이렇게 삽목을 합니다. 여러분도 꼭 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삽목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
이제 며칠 후면 한가위가 다가옵니다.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수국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